안녕하세요, 집누나입니다. 베트남 중부지방에 이 태풍과 홍수 피해로 약 십삼조 칠천억 동, 한화 팔천억 원의 피해가 발생이 됐습니다. 이런 피해로 인해 베트남 경제는 물론 부동산에도 영향이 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이번 피해가 베트남 부동산에 또 다른 위기가 될까요? 아니면 기회가 될까요? 당분간은 투자 심리가 위축이 돼서 가격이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그 이유는 정부가 피해 복구를 하면서 배수로 확장이나 교통 인프라, 또 재건축 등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할 가능성이 높고요. 두 번째 이유는 단기 공포감 때문에 일시적으로 매물이 하락하여 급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최근 베트남 부동산이 전체적으로 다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급매물이 있다면 빠르게 매물을 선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병원이나 학교, 정부청사 등 핵심 인프라가 이미 갖춰진 곳으로 투자를 고려해 보시면 회복 탄력성이 높기 때문에 빠르게 가격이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. 자, 투자는 이제 누구에게나 위기가 될 수 있고 기회가 될 수 있죠. 이번 위기를 기회로 잘 활용해 보시기를 바라며 더 많은 부동산 정보는 집누나 채널로 확인하세요.